회개 기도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느헤미야 9장 말씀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들이 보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는데요. 원문 성경에 보면은 오늘 읽었던 이 32절의 말씀 앞에 지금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지금이라는 표현이 중요하는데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앞에서는 과거에 대한 기억들을 이야기했다면 이제 32절 말씀부터 지금 현재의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이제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는 요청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면요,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진실함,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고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한번 세운 언약을 성실하게 지금도 여전히 지키는 분이다라는 어떤 확신에 찬, 믿음에 찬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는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 여러 포로 시기를 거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식민지를 살아가는 그런 여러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한 모든 환난을 작게 여기지 말고 지금 이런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간구를 들어달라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현재 이들의 상황이 어떻냐면요, 33절 말씀에 보면요, 그러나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께 이제 지금 간구하지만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자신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능하시고 위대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은혜를 요청하고 하나님께 간구를 요청하고 우리의 환난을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우리의 환난을 돌아봐 달라고 기도하고 있지만, 그 속성, 그 가운데에는 무엇을 기반으로 하고 있냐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34절, 35절 말씀에 보면요, 그들의 부끄러운 과거를 다시 한번 기록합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 것이죠. 34절에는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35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베푸신 큰 복이 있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않는 악행을 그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속성을 분명히 알고 고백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자신들의 악행, 자신들의 죄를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악행에 대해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는 그 회개의 고백이 반드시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더 깊이 알아가면요, 우리의 내면에 자리한 우리의 깊숙한 죄를 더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은혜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위치를 36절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요, 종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종은 어떠한 종이냐면요, 강대국들에 의해 생겨난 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대국들에 의해서 종이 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치는 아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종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지 못할 때, 그들이 죄를 반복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을 때, 이렇게 그들은 세상의 종이 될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하게 한 가지 깨닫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종된 사명을 잊어버리면 결국 우리는 세상에 굴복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지 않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가 결국 세상에 굴복하는 일로 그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분명하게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기도를 지금 이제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이죠. 37절 말씀에 보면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합니다. 뭐라고 말씀을 시작하냐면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더 이상 과거 조상들의 죄가 아닙니다. 과거의 왕들과 제사장들의 죄 때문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죄 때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죄를 점검할 수 있다라는 것이 또 다른 의미에서 살펴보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하고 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까? 그들의 목이 뻣뻣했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교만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교만하여서 자신들이 저지른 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망각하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 때문에 잘 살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해서 그들이 기름진 땅에 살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다 잊은 채 그저 현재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불평하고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현재 상황이 좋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교만하지 않고요. 또 현재 상황이 나쁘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겸손하게 지금 나의 위치를, 지금 내가 어떠한 위치를 하고 있는지, 어디에서부터 출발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아는 것이 바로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때문에 잘못됐다면 다시 돌아서야 되고, 우리의 죄를 점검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겸손한 모습임을 오늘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문은 이제 이 모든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해결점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38절 말씀에 마지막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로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자. 이제 이 모든 일로 다시 한번 우리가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여 모두 함께 보고 모두 함께 다시 한번 그 언약을 다지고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겪는 세상의 종된 모습, 포로된 자유하지 못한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져야 하는 모습은 결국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견고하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신명의 말씀에 보시면 율법과 명령에 순종하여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견고하다라는 것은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어떤 상황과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과거의 죄를 다시 반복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강인함, 그 견고함이 그들 가운데 다시 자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질서를 바로 세우는 일이 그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아뢰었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하는 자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기반으로 서 있지 않으면 반드시 멸망하게 됩니다. 견고한 반석 위에 우리가 서 있지 않으면 반드시 우리는 세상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이여 부르짖습니다. 위대하시고 견고한 언약을 세우시고 신실하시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새벽마다 외치며 나아가는데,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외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우리도 우리 자신도 돌아볼 수 있어야 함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거룩해야 된다. 왜 거룩해야 합니까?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그 거룩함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냐면요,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견고하게 바라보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되고 그렇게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면 우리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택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죄가 있다면 지금 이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다시 한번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과거의 죄를 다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축복에 젖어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며 우리 안에 세워진 이 견고한 언약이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삶이 우리 하나님을 붙드는 삶임을 잊지 말고 우리가 이 새벽 다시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겸손하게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이 새벽 시간 되시고 또한 귀한 하루 되시는 우리 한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